교육감님이 대전교육 주요 정책을 발표하신 후 기자분들의 질문에 답하는 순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먼저 설동호 교육감께서 이천이십이 년 대전교육의 주요 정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기자님 여러분 뵙게 돼서 아주 반갑습니다. 이, 다 안녕하시죠? 네, 대전광역시교육감 설동호입니다. 네, 바쁘신 가운데도 오늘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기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 아, 기자 여러분께서 대전 교육 발전을 위한 보도와 지원 그리고 협력 덕분으로 대전교육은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이천이십이 년도 임인년 새해를 맞이하여 그동안의 대전교육 추진 정책을 되돌아보고 금년도 대전교육의 주요 정책에 대해서 기자님들과 대전교육가족 그리고 시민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기 위해 마련하였습니다. 말씀드릴 순서는 지난 일 년간의 사업 추진 현황과 이천이십이 년도 중점 추진 정책 맺은말 순입니다. 먼저 지난해 대전교육청에서 중점적으로 추진했던 사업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교육 환경에 많은 제약 요건이 있었지만 학교 방역활동과 등교 수업과 원격 수업 등 학생들이 교육활동을 정상화하기 위해서 교육가족 모두가 역량을 모아 교육에 매진한 한 해였습니다. 미래 교육 기반을 가지고 학생들이 사고력과 창의 역량을 키우기 위해 중부권 최초로 대전 수학문화관을 건립하였으며 대전 메이커 교육지원센터와 대전 에이아이 교육지원 체험센터를 새롭게 개소하였습니다. 또한 유아교육 내실화를 위해 여울누리 유치원을 신설하였고 대전 도솔 유치원과 병설 유치원을 증설하였으며 특수교육 강화를 위해서 대전 해든학교를 개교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학교 무선망 구축 사업과 스마트기기 보급 사업도 차질 없이 진행하였으며 에이아이 선도학교와 디지털 기반 창의적 체험교실 운영, 대전 미래교육 박람회 개최 등 미래교육 전환 노력을 지속하였습니다.